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산업안전보건법에 대해서 안내를 하고자 이렇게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건설산업안전법이라는 법이 있었거든요. 근데 이천십구 년 산업안전보건법이라고 바뀌면서 좀 더 현장에서 이제 근로를 하시는 분들이 그리고 안전한 방법으로 작업을 할 수 있도록 그렇게 이제 법이 개정이 되었는데요. 자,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목차를 보시면 산업안전보건법, 두 번째 재해예방기술지도, 세 번째 건설기계 사용 시 주의사항, 네 번째 이동식 사다리 사용금지. 어, 이 공유의 목적은 지금 산업안전보건법이 바뀌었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제 이 법규가 계속 바뀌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일일이 이 법규를 찾아보기 전까지는 실제로 정확하게 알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걸 좀 잘 아시고 현장에서 공사를 하시라고 제가 이렇게 공유를 하는 겁니다. 첨부된 파일은 엘지전자에서 시스템에어컨 전문점에 공유하라고 이렇게 내려온 자료인데요. 설치 전문점 대표님이나 설치 전문점에 소속이 되어 있어서 작업을 하시는 분들이 좀 보면 좋지 않을까 해서 이렇게 이제 만들었습니다. 자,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법규부터 먼저 한번 보시겠습니다. 산업안전보건법, 이제 관련 법규 및 대상은 일단 산업안전보건법의 건설기술진흥법 속에 우리 에어컨에 이제 시스템 에어컨에 관계된 것만 말씀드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 시스템에어컨, chiller, 이엠에스, 이에스에스, lighting, solar 공사, 시스템 에어컨에 관계된 모든 공사가 다 해당이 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주요 의무사항 한번 보시겠습니다. 대상은 전 현장에 다 대사, 대상이 됩니다. 물론 이제 금액, 도급 금액에 따라서 차이가 나긴 하겠지만 전 현장에 대상이 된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좀 많이 좀 바뀌었는데요. 일 번 관리감독자 선임, 이 번 설치자 안전교육 실시, 관리감독자 주관하에, 삼 번 개인별 안전보호구 지급, 사 번 위험성 평가서 작성 및 안전점검, 오 번 안전보건협의체 구성, 하도급인 경우 불필요, 일일 안전점검 및 결과관리, 차량계, 건설기계, 하역 운반기계, 중량물 작업 계획서 작성, 여덟 번째 안전관리비 사용계획 및 사용내역 작성. 전 현장에 이런 게 다 되는데 실제로 우리가 이게 이렇게 많이 지켜지지 않고 있는 게 지금 현실이거든요.
자, 금액을 보시면 삼억 이상, 전기정보는 일억 이상. 전기는 말 그대로 전기시설을 하는 거고, 정보는 통신 뭐 관계되는 거 있지 않습니까? 자, 그런 게 이제 해당이 되는 겁니다. 재예방기술지도, 계약 체결 및 매월 이 회 안전지도 받아야 함. 지금 우리가 시스템에어컨 중에서도 여러 현장이 있지 않겠습니까? 이 년을 이렇게 계약 후 이 년 동안 계속 필요할 때만 들어가서 작업을 해야 될 부분도 있을 거고, 또 어떤 경우에는 금방 일을 하고 나올 경우도 있지 않겠습니까? 그에 대한 이제 내역들이 쭉 나오니까 집중해서 한번 보도록 합시다. 이십억 이상, 요거는 뭐, 뭐 전문점에서도 해당이 됩니다. 대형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금액이 많이 나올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정부 주관 대형 현장 공사 현장에는 이거 꼭 해당이 되지요. 어, 첫째, 안전보건관리 책임자 선임. 현장에 상주해야 됩니다. 어, 완장 차고, 그 다음에 지시봉 하나 들고 카메라 하나 들고 계속 다니면서 이 안전이 문제가 있을 때, 어, 공사 현장을 중지를 시키든지, 주로 이제 안전장구를 미착용하고 공사를 하는 사람들이 있으면 적발하고, 그 다음에 이제 횟수에 관계되게끔 일 회는 어떻게 하고 이 회는 어떻게 하고, 어, 그 다음에 뭐 삼 회는 뭐 작업 정지를 시킨다든지 이런 걸 하겠죠. 그 다음에 이제 신규 교육은 여섯 시간, 여기 현장에 들어가서 일을 하실 분들은 신규 교육 여섯 시간을 이수를 해야 됩니다. 이제 보수 교육이 있, 있으면 통지가 오는데 보수 교육도 이제 받아야 됩니다. 나중에 이제 제가 그 이수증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 다음에 백이십억 이상, 이제 이십억보다 훨씬 크죠. 큰 대형 현장. 안전관리자 선임, 이거는 위와 같고요. 신규 교육 삼십사 시간, 보수교육 이십사 시간 이수 필요. 지금 현장에 들어가면 아침에 체조하고 필요할 때 교육받고 안전교육 쭉 받고 들어가지 않습니까? 그럴 때 이게 이 여섯 시간 교육, 그 다음에 보수교육 여섯 시간 이수, 이걸 해야지만 현장에 들어가서 일을 할 수 있습니다. 그거는 안전보건관리 책임자 주관으로 이렇게 이제 실시하게 됩니다. 그 다음에 백이십억 이상은 쭉 있습니다. 보시면 시간이 좀 더 필요하고, 그 다음에 월 일 회는 안전보건협의체 운영을 해야 되고, 산업보건위원회 삼 개월에 일 회, 노사협동점검 이 개월 일 회, 그 다음에 공사기간이 일 년 이상 된 거, 그 다음에 관리감독자 안전교육 실시, 하도급 준업체 주관, 연간 열여섯 시간 교육 실시, 그 다음에 이제 위반 시 제재 이제 사항이 있는데요. 먼저 여기 한번 보실까요? 지금 우리가 이제 뭐 잘 아시겠지만 과태료와 벌금이 나누어져 있지 않습니까? 벌금하고 과태료가 많이 좀 달라요. 벌금은 국가의 벌금 납부 및 전가가 올라가는 겁니다. 무슨 무슨 범법을 했기 때문에 일범이 되는 겁니다. 전과 일범. <laughs> 전과 일범이 되는 거죠. 과태료는 국가에 과태료 납부하고 범법죄는 안 되죠. 우리가 주로 이제 과태료 하면 운전 중에 가속을 했다든지 이건 과태료에 속하지만 벌금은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벌금은. 예, 이게 계속 전과자가 남아있어요. 전과로. 그래서 한번 보시면 법규 내용을 보시면요. 안전조치 의무 위반. 어, 이를테면 한 현장에 어떤 현장에 문제가 생겨서 사망자가 발생 시 안전 의무를 다 했는지 안 했는지, 우리가 종종 뉴스에 어떤 현장에 사고가 나면 이런 그 안전조치 의무를 했는지 안 했는지를 어, 이렇게 뭐 보겠다 이렇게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근데 아시다시피 현장에서는 암만 우리가 교육을 잘 한다고 손치더라도 이제 사고는 날 수 있는 소지는 있습니다. 그래서 그 안전 의무를 다 했는지를 조사를 하게 됩니다. 사망 시에는 행정처분으로서는 영업정지 육 개월. 어, 뭐 우리 같이 소규모로 일을 하는 사람들이야 문제가 없겠지만 대규모로 일을 하는 사람 육 개월 영업정지면 뭐 이거 뭐 사업 접어야 될지도 모를 정도로 심각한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어, 대표자는 징역 칠 년 이하, 벌금 일억 이하, 그 다음에 부상시도 있습니다. 과태료 일천만 원 이하, 징역 오 년 이하, 벌금 오천만 원 이하. 그 다음에 안전관리 인원 미배치 때는 과태료 오백만 원입니다. 과태료. 벌금 무는 거죠, 벌금. 그래서 이게 좀 큰 현장에 우리가 직접 오다를 뭐 이십억 이렇게 딸 수는 없지만 실제로 시스템에어컨 전문점 같은 경우에는 대형 공사를 어차피 딴다고 하면 이 삼억 이상 다 될 겁니다. 일억 이상, 일억 이상 다 될 겁니다. 학교, 그 다음에 큰 대형 국색 사업체 그런 건물에는 이제 이 금액이 꽤 됩니다. 왜 그런가 하면 실제로는 보면요, 에어컨의 가격이 굉장히 높지 않습니까? 사실상 알고 보면 에어컨의 가격이 전 금액의 한 칠십 퍼센트 차지할 만큼 가격이 이제 굉장히 코스트가 높습니다. 그리고 그 나머지 이제 설치 비용인데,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이 금액이 이렇게 많이 올라가요. 그래서, 어, 만일의 경우에 사망사고 발생 시는 처벌 대상 및 처벌 수위는 나중에 이제 다른 그 첨부를 보여드리겠습니다. 보시면 기존에는 설치점 대표 형사처벌, 전문점 과태료 이렇게 되어 있었거든요. 쉽게 말하면 설치점 대표가 형사처벌을 받고 그 다음에 전문점에는 과태료만 받았지만 변경은 설치점 대표 형사처벌, 전문점 대표도 형사처벌입니다. 예, 그래서 이 형사처벌은 이거지요. 예, 형사처벌이기 때문에 굉장히 주의를 기울여서 우리가 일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처벌, 처벌 수위를 보시면 행정처분은 영업정지 및 과태료, 이게 무조건 발생됩니다. 사망사고나 부상, 부상 시 무조건 발생이 된다고 보시면 되고요. 형사처벌은 징역 및 벌금도 무조건 발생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거 아니면 형사처벌, 이거 행정처분에 요, 이거 무조건 이제 된다고 보시면 되고요. 안전관리 진행 현장에는 벌금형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나중에 그 안전관리 업체를 제가 쭉 나열을 해, 해 드릴 건데 각 지역별로 어, 보시면 안전관리 진행 현장, 금액에 따라서 안전관리 금액 보시면 나오지 않습니까? 안전보건관리 책임자 있는 여기는 무조건 벌금형이 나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 다음에 안전관리 미진행형은 징역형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거는 왜 이렇게 되는가 하면요, 여기 보시면 어떤 사고가 발생했을 때 안전조치 의무를 다 했느냐 안 했느냐를 많이 따진단 말이죠. 그래서 안전관리를 이렇게 다 해놓는다면 자기들도 여기서 책임을 맡은 이 공사 책임자가, 현, 그 안전 책임자가 어, 모든 걸 다 안전에 대해서 나열을 하고 교육도 시키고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행정처분이나 벌금형을 받을 가능성이 높지만 안전관리 미진행 현장은 징역형을 갑니다. 부상시나 사망시는 굉장히 잘 보셔야 됩니다. 다음 보시겠습니다. 재해 예방 기술 지도란 무엇이냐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백이십억 이상의 대형 건설 현장에서는 안전관리자가 항상 상주하여 지속적인 안전관리가 이루어지지만 백이십억 미만의 현장에서는 안전관리가 없으므로 안전관리가 제대로 이, 이루어지지 않아 이에 대한 대응으로 재해예방기술지도 기관을 통해서 현장별 안전관리를 강화하기 위해 만든 정부 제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재해예방기술지도. 조금 있으면 이게 나옵니다. 한번 보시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재해예방기술지도 대상이 부가세 포함해서 계약금액이 건설공사, 건설공사는 어, 에어컨공사, 칠러공사, 전기공사, 이에스공사, 솔라공사, 라이팅공사, 정보통신공사에 해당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전기공사, 정보통신공사는 이게 다르죠. 건설공사는 삼억 이상, 어, 그 다음에 우리, 우리 같은 경우에는 삼억 이상에 해당이 되겠죠. 삼억, 이제 현행 삼, 삼억 이상이었는데 이천이십 년 일월 일일부터는 일억 이상으로 많이 이제 이게 까다로워졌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게 굉장히, 이게 지금 올해부터는 건설공사에는요, 올 일월 이전에는 삼억 이상이었던 게 올해부터는 일억 이상으로 높아졌습니다. 웬만한 시스템에어컨 건물 들어가면 다 일억 이상 높아져요. 그런데 공사 기간을 보면 이제 일 개월 이상, 이거 잘 보시면요, 일 번, 이 번, 그러니까 일 번과 이 번 동시 충족하면서 발주자 직접 계약 현장이 재해예방 기술 지도 대상입니다.
올해부터는 일억 이상 되면요, 여기 현장 나중에 이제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잠시 한번, 한번, 한번 볼까요? 잠시 한번 보면 이렇게 쭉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여기 요청한 대로 이렇게. 그럼 제외 대상도 있습니다. 하도급 받은 공사, 발주자 비대상, 원도급 수급자 대상, 하도급 비대상. 제품만 계약할 경우에는 우리가 이제 시설을 하지 않을 경우에는 제외 대상이 되는 거죠. 제주도는 섬이 아닌가 봐요. <laughs> 제주도는 제외시켰네요. 육지와 연결되지 않는 섬지역, 안전관리자 선임 현장, 유해, 위험방지계획 작성 대상 공사. 요거는 우리가 해당이 없으니까 제품만 그 하는 거니까 해당이 없겠죠. 근데 이제 어차피 누가 해도 에어컨을 판매를 하고 제품만 파, 판매를 했으면 누가 가도 설치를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러면 또 해당이 되는 겁니다, 사실은. 그래서 전문점에서는 이 자척, 자척 대상이 되는 공사를 계약한 경우에는 현장 관할 지방고용노동청 지정, 재해예방기관과 재해예방기술지도 계약서를 체결해야 됩니다. 착공일로부터 십사 일 이내, 착공일로부터. 조금 전에 이제 보여, 보여드린 요겁니다. 요거. 예, 여기 보시면 서울지방노동청 관할 재해예방지도기관이 있죠. 서울에 열두 개 업체, 대전에 여덟 개 업체, 이렇게 전국으로 있습니다. 여기 한 업체와